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쩐대리TV의 쩐대리입니다. 우선은 오늘은 시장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우선은 코스닥 차트죠. 코스닥 차트 보시면 거래량이 좀 빠지기는 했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제 620포인트를 지켜줬고요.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양봉을 좀 뽑아내주면서 641.73포인트로 약 2.38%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긍정적인 신호는 620포인트를 버텨줬다라는 거 하나 하고, 그리고 전일에 음봉으로 빠졌던 이 캔들을 감싸면서 양봉을 뽑아내줬다라는 점이 조금 더 상승의 무게를 둘 수 있는 점인 것 같습니다. 그런 의미로 코스닥은 상대적으로는 이 지금 여기서 여기 떨어졌던 이 갭 있지 않습니까? 이 갭을 또 메우면서 자연스럽게 좀 상승을 조금 더 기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. 요즘에 이제 코스피도 같이 보고 있습니다만, 코스피 역시 그림이 좋습니다. 코스피는 2000포인트를 깼었던 그저께 월요일쯤에 그렇게 많이 깼었죠. 깨고 이제 약간의 도지형을 만들어준 이때 이후에는 현재 오늘은 약 2.24포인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. 물론 뭐 거래량은 많이 터지지는 않았지만 그럼에도 전일의 음봉을 삼키면서 보시면 이 음봉에 그 갭 떨어졌던 이 정도의 갭을 지금 메우고 마감을 한 상태입니다. 우선은 지수를 왜 보느냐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최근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우선은 우리나라 지수, 그리고 미국의 지수, 그리고 환율, 그리고 장 시작 전에 새벽에 나스닥 선물 지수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파악을 하시면 어떤 식의 매매를 하실 때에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우선은 시장에 외인과 기관이 들어와야지 장중에 주식들이 조금 더 이제 좋은 방향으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. 그럼에도 그런 것과 더불어 외인과 기관이 들어온다라고 하는 부분은 특히 외인 같은 경우에는 환율의 영향을 좀 많이 받고, 그 환율의 영향이 1200원 언더로 깔려 있어야만 조금 더 들어와서 시장에서 놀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자주 드렸습니다. 어쨌든 그런 부분들을 체크하시고 장중에 어떤 종목이 좋을지에 대한 부분들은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우선은 그런 부분에서는 오늘의 시장은 좋다라고 보고요. 특히 코스닥 거래소 양시장 모두 외인이 사줬습니다. 금액은 제가 한번 볼게요.
보시면 외인이 그 코스닥 같은 경우에 1,000억 원 정도 샀습니다. 그죠? 시간외까지 다 합쳐서 1,000억 원 정도 사고 기관은 414억 원 정도 샀습니다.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외인만 1,500억 원 정도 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뭐 특이할 만한 점은 없지만 기관이 좀 많이 판 부분이 좀 마음에 걸립니다. 기관이 1,700억 정도 팔았죠. 기관이 오히려 좀 주가를 방어해줘야 되는데 오히려 최근에는 기관들이 좀 팔면서 좀 장이 좀 튈 때 현금 좀 확보하는 그런 전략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을 합니다. 우선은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검색에도 많이 나오겠지만 현재 이제 미국에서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좀 단행을 한다라고 하죠. 그래서 우선은 뭐 그런 부분들이 이슈가 되다 보니까 2008년도 그 금융위기 이후에 연준이 지금 0.8%인가요? 0.5%인가요? 지금 그렇게 금리를 인하를 파격적으로 좀 했다라고 좀 얘기가 나왔고요. 그 정도 0.5포인트 정도 내려버리니까 그 부분들이 시장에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제 그 FOMC라고 하죠. 연방회의에서 원래 있었던 회의가 아닌 갑자기 이제 좀 진행을 해가지고 워낙 그 바이러스 이슈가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로 기준금리를 0.5%를 전격 인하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시장에 당연히 반영이 될 수밖에 없고, 지난주 수요일이었나요? 한국은행이 그 금리를 동결했었잖아요. 근데 금리를 동결해가지고 그 다음 날인가요? 시장이 안 좋게, 예, 그 당일날이었죠. 예, 금리가 동결된다는 기사가 10시 한 반쯤 나왔던 것 같아요. 오전에. 저도 이제 회사에서 근무하다가 우연찮게 네이버 보면서 잠깐 그 기사가 뜬 걸 봤었는데, 이제 그렇게 금리 인하를 해놓고 나서는, 동결을 해놓고 나서는 지금 아무런 소식이 없었는데, 이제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했기 때문에 국내도 아마 4월 정도에는 금리 인하를 단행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. 기본적으로 금리를 인하한다라는 부분은 뭐 시장 경제가 전반적으로 안 좋다라는 걸 인정하는 부분이기는 하지만, 이 경제적인 전반에 돈을 풀기 때문에 돈이 좀 돌게 되면 다시 한번 경제를 부양하려고 하는, 부양할 수 있는 좀 힘이 생긴다라는 측면에서는 주식시장에도 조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미국의 전일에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이 시장에 많이 반영이 돼서 상승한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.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또 국내에서는 이제 추경이 계속 얘기가 많이 나왔었죠. 아직 확정이 되지는 않았지만 이제 추경이 약 11조 정도가 지금 편성이 됐다라고 그 지금 총리께서 경제부 총리께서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약 11조 7천억 원 정도 규모로 지금 그 추경 예산안이 편성이 됐다라고 했고, 이거 규모는 뭐 7년 만에 최대라고 하고요. 현재 정부 들어서 네 번째 추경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그만큼 사안이 좀 심각하다라고 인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살필 게 지금 제가 신용잔고를 좀 볼까 해요. 코스닥의 신용잔고가 그래도 좀 줄었네요. 이제는 앞자리가 9인데 조금만 더 지나면 앞자리가 좀 8로 갈 수 있겠다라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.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한창 우리가 여기 빠졌을 때의 그 8월인가요? 그때 안 좋았잖아요. 이란 이슈도 있었고 한일 무역전쟁도 있었고 그때 아주 많이 빠지면서 그때 앞자리가 7이었습니다. 지금은 9인 걸 보면 그만큼 개인들이 어떻게 보면 상승에 무게를 두고 매수를 하시고 있다라고 좀 생각하면 될 것 같고, 좀 빠지는 걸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해보고요. 코스피 같은 경우, 거래소 같은 경우에도 역시 많이는 아직은 아니지만 어쨌든 상환하는 금액 자체가 좀 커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신용 잔고가 좀 빠진다라고 하면 조금 더 좋겠는데 한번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은 그 정도로 좀 시황은 좀 말씀을 드리고요. 종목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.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까 하는데, 우선은 지금 잠시만요. 조회가 잘 안되네요. 하나씩 제가 그냥 찍어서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로 <clears throat> 여기 있네요. 죄송합니다. 우선 첫 번째로 이제 오늘 좀 강하게 상승했던 종목입니다. 라닉스라는 종목인데요. 오늘 보니까 이 라닉스라는 종목이 갑작스럽게 상승을 했던 것 같아요. 보시면 이 라닉스라는 종목은 아시겠지만 자율주행 관련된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어서 상당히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던 종목입니다. 근데 워낙 좀 주식수가 작고 하기 때문에 시세의 변동폭이 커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워낙 매매하기가 어려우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쨌든 조정을 좀 심하게 받았습니다. 여기서 저점을 좀 만들어주면서 이 저점부터는 변곡점을 형성하고 상승 추세로 갔었는데, 이렇게 계속 윗꼬리를 달면서 어쨌든 10,000원 선만 터치하면 밀려가지고 힘을 못 쓰고 주저앉는 경우가 많았어요. 근데 오늘 이제 모트렉스라든지 기타 관련 종목들하고 함께 좀 움직였던 것으로 보이고요. 이 종목이 우선은 이 박스권 내에서 요 박스권 내에서요. 여기서 지금 한번 잡아주고 이 장대 양봉이 하단, 그리고 여기서 터닝 포인트가 됐던 이 부분의 하단을 지켜주면서 약 7,300원, 7,400원 정도는 깨지 않는 마지노선으로 지켜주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이고요. 오늘 물론 빠졌긴 빠졌지만 구글이 이제 그 자율주행 관련된 그 회사에 투자한다라는 뭐 금액을 펀딩 받았다라는 뭐 그런 기사가 떴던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그 기사에 의해서 자율주행에 대한 기대로 상당히 움직였었는데요. 이런 부분들이 어찌됐건 시장에 좀 반영이 되면서 여기는 마지노선으로 좀 지켜주는 그런 금액에 대해서 상승이 강하게 좀 나왔습니다. 오늘도 역시 윗꼬리를 좀 달고 밀렸지만 그 윗꼬리는 저는 저번과는 좀 다르다고 봅니다. 오늘 같은 시장에서 이렇게 강하게 상승을 해줬고, 이 앞서서 물려있던 이 종목, 그 거래량들 여기도 그렇고요. 여기서 물려있던 이 금액들을 어느 정도 소화하는 시간이 당연히 필요하거든요. 당일날 물론 데이 트레이딩으로 들어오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기존에 이렇게 사셨다가 물리신 분들도 꽤 계실 거예요. 그런 분들이 어쨌든 튈 때 매도하면서 나왔을 개연성도 있다. 그리고 거래량이 좀 터졌기 때문에 이 정도는 물량 소화하는 것으로 보고 내일 오전 중에 한번, 아니면 내일 장중에 다시 한번 이렇게 튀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좀 해봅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을 좀 유심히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매동을 좀 살펴보면 라닉스가 뭐 워낙 뭐 아시겠지만 그 거래가 많이 일어나는 종목이 아니에요. 왜냐면 그 거래수가 주식수가 적기 때문에요. 유통 물량이 적거든요. 그래서 보면 기타 부분이 좀 팔았던 것 같고 외인도 좀 팔았고요. 개인과 기관이 좀 받았다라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CMG제약입니다. CMG제약은 뭐 굳이 말씀을 안 드려도 이 라인에서 3,500원 라인 그리고 4,500원 라인, 이 1,000원 라인을 두고 계속 보합으로 이렇게 기간 조정을 받으면서 박스권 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역시 지켜주면서 양봉을 뽑아냈고요. 한 3.62% 상승을 하고 마감을 했네요. 매동을 보면 외인하고 기관이 사고요. 그림은 좋다라고 좀 보여집니다. 그림은 좀 좋다라고 보여지고요. 라닉스가 다시 한번 볼게요. 금액으로 보면 뭐 많이 산 건 아니네요. 그죠? 그리고 CMG제약은 어쨌든 <clears throat> 매동도 괜찮고 바닥을 다지고 있는 그림이기 때문에 4,500원 정도를 터치해준다라고 하면 아마 한 번 더 강하게 갈 수 있다라는 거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국일제지입니다. 국일제지. 국일제지도 뭐 길게 말씀 안 드릴게요. 이 라인에서 계속 지켜주고 있잖아요. 그죠? 레벨업 하면서 이 5,000원 라인을 지켜주면서 오늘 역시 상승하고 마감했습니다. 매동도 보면 <clears throat> 오늘 기관 외인이 많이 샀죠.
긍정적인 신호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그리고 노바렉스입니다. 이제 건기식 관련주고 건강식이죠. 관련하면 상당히 좀 좋게 보고 있고, 전전일에 보면 양 장대양봉 뽑아주면서 올랐다가 밀리고 오늘 다시 조금 상승했습니다. 이번에는 이 음봉을 잡아먹어주면서 과연 25,000원 정도 라인을 지켜줄 수 있을지 상당히 궁금하고요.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해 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조정이 좀 길었었기 때문에 충분히 좀 전고점을 27,000원 정도 뚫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해봅니다. 물론 뭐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게 맞다고 보고, 단기적으로 접근하고 수익 실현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매동도 뭐 개인만 선장세는 아니고요. 사모펀드가 꾸준히 사주고 있고 투신도 역시 사주고 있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KH바텍입니다. 폴더블 관련주고요. 아시겠지만 이제 최근에 그 S20가 워낙 그 바이러스 이슈 때문에 매출이 예전 같지 않지만 Z 플립이나 혹은 뭐 앞으로 출시될 폴더블, 폴더폰 이런 부분들은 삼성에서 역시 좀 주목을 받게 될 것이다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세상에서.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오늘 상승장에서는 강하게 좀 탄력을 받으면서 9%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. 상당히 많이 상승했고요. 이 박스권을 제가 또 강조를 드렸어요. 보시면 이 박스권 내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고 한번 튀었다가 26,000원 정도 밀렸기 때문에 여기 다시 한번 상승해주면서 간다라고 하면 역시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를 시도할 수 있겠다 생각이 좀 들고요. 실제로 이 스토캐스틱상 지표상으로는요, 보시면 얘는 지금 아주 그냥 그 과매도권이에요. 그래서 그만큼 과매도권인 것처럼 더 상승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좀 있다라고 보고, 오늘은 더군다나 이 음봉들을 다 잡으면서 양봉 띄워줬기 때문에 매동도 좋죠. 매동도 보면 외인이 지금 30억 가까이 샀고요. 기관이 28억 정도 샀기 때문에 이 정도로 사고 또 연기금이 받쳐준다라고 하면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받쳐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상승에 무게를 둘 수 있겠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고, 우선은 이제 오늘 그 미국 경선 관련해서 좀 이슈가 나오겠죠. 사실은 그 슈퍼화요일이 오늘인데 오늘 그런 거에 대한 내용들이 많이 좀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만, 조 바이든이 아니면 뭐 버니 샌더스냐에 대한 부분들, 정치인들에 대한 관련된 것도 이제 내일은 시장이 좀 반영이 될 것 같고요. 오늘 그래도 어쨌든 금리 인하를 미국에서 한다라는 그 소식에, 그리고 우리나라 추경 소식도 정해졌기 때문에 시장이 강하게 반등했던 게 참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어쨌든 뭐 관심 종목까지 좀 말씀을 드렸고요. 이런 종목들을 좀 보면 이 지지와 저항 그리고 이 조정 후에 상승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하고, 요즘 시장은 매동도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. 외인들이 얼마나 좀 사주고 그 종목에서 버텨주는지가 되게 중요하다고 보고, 전반적으로 많은 것들 다 미국 시장 그리고 달러 원달러 환율 그리고 뭐 유가, 뭐 나스닥 선물지수 그리고 오전에는 뭐 어떤 중국 시장의 변화 그런 다양한 부분들을 많이 좀 감안하셔가지고 투자에 임하신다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가능한 한 이제 그 오늘 당일에 어떤 시장이라든지 오늘 저녁에 벌어지는 일들에 대한 부분들은 항상 좀 정리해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좀 이렇게 편하게 보시면서 도움되실 수 있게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 피곤하실 텐데 푹 주무시고 내일도 활기찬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